필리핀 부활절 행사와
그리고 문경 사건. 이 둘 사이에는 아주 흥미로운 공통점이 하나 있어.
문경 사건에서 본 것 중에 저 영상이랑 비슷한 거 혹시 발견했어?
다 비슷하지 않았나?
못 박히심을 똑같이 재현한 거?
몸을 묶은 거.
어, 그렇지. 십자가에 양팔을 지탱하는 그 방식과 그 하얀 천.
똑같아.
어, 사실은 필리핀 이 행사 국내 유명 방송에서 소개된 적이 있어. 그 방송 날짜가 언제였냐? 이천팔 년 삼월 이십오일.
이 사건이 벌어지기 삼 년 전.
그걸 보고 따라한 거야.
혹시 김 씨는 이 방송을 보고 모방한 걸까?
우리가 필리핀 사람들한테 물어봤어. 문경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냐고.
응.
그랬더니 이분들도 납득이 안 된대.
이걸 어떻게 혼자 할 수 있느냐. 문경 십자가 사건은 저 필리핀 사람들이 보기에도 기괴하고 충격적인 거야.
자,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할 차례야.
왜?
왜, 왜?
Why? 김 씨는 왜 십자가에 못 박혔는가?
자, 필리핀 사람들은 그러면 왜 저런 행사를 할까?
야, 자기의 죄사함을 위하여.
그렇지.
뭐 신앙심도 있고.
음.
어, 회개하는 마음에.
어, 신에 대한 믿음과 참회, 그리고 가족의 행복.
음, 음.
그런데
그런데 아까 김 씨 지인들은 김 씨가 종교가 없거나 불교 쪽이라고 했잖아.
맞아.
그치?
무종교에 가깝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.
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어.
아니었어.
가족들의 증언에 따르면 김 씨는 종교에 굉장히 심취해 있었어.
아.
서로 떨어져서 산 이유도 다 종교 때문이었어.
특정 종교.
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인데 예수를 믿는데 그러더라고. 음식 호로 새끼 내가 말이야 한 번만 내가 그때 제사도 안 지내고 오고 그 어, 전화 통화를 전혀 모르지. 전화번호를 모르니까.
형제들한테 이상한 얘기를 자주 했대. 부활, 영생.
유체 이탈, 뭐 재림 예수, 뭐 이런 말들 있잖아.
음. 아.
이분이 교회를 다녔다 그러는데 어느 교회를 다녔는지는 이런 건 아는 분이 없어요. 혼자 주로 성경 공부를 많이 하고 천국 이야기를 많이 하고.
처음에 내가 문경 십자가 사건이 성경의 기록과 아주 비슷하다고 했었지.
음.
근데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소름 돋는 게 한두 개가 아니야.
뭔데?
첫 번째는 날짜야. 정확한 사망 날짜는 알 수 없어. 하지만 김 씨가 산으로 들어간 게 사월 십사일 이후고 시신 발견이 오월 일일이니까 그 사이였다는 거야.
이 시기 짐작되는 게
부활절.
부활절.
부활절이야.
오.